네, 여기는 지금 강원도 깊은 산골. 여기 낙엽송인데다가 여기는 양지입니다. 저쪽은 이렇게 마른 골, 지금 골짜기가 있고, 아, 저쪽에 산객들의 발자국이 너무 많아서 이쪽으로 이제 이동 중이었는데, 우와, 이게 양지에 이렇게 귀한 님이 반겨줍니다. 여기 양지라서 이렇게 벌써 딸이 연글고 있습니다. 세력이 강해서 요즘 딸대 옆에서 또 올리고, 지금 4구대인데 올해 5구대를 달고 있습니다. 세력이 강해서 지금 삼잎이 7장, 6장 대단합니다. 아, 밑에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기운 받으세요.